안녕하세요. 말소리 연구가 박호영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손에 대해서 예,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손, 발이 척척 맞아야 된다, 이런 말이 있죠. 자, 손과 발에 대해서 이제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발은, 자, 이 바로 훈민정음 해례 보게 되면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자, 아, 여기 보게 되면 잘 보이시나요? 발측이 나와 있고요. 발측위 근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발측은 이 뒤꿈치를 얘기하는데요. 바로 거기에 이 발이라고 써 있었죠. 자, 이게 천사백사십육 년 조선시대 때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또 유사한 단어가 있는데요. 자, 이제 아래 한글, 아래아를 써서 이제 발이라고 하고 발위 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발에 이 비는 팔비자를 얘기하는데요. 자, 이런 팔을 얘기합니다. 자, 어떻게 발과 이, 이 팔을 뜻하는 예전에 발이 말소리가 비슷할까요? 이걸 보게 된다면 예전에는 아, 이 팔과 발이 별로 구분이 안 될 때 그 시절부터 아, 이 말소리가 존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 약 삼백만 년 전에 인류의 최초의 뼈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때 이 사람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처럼 딱 이래서 저처럼 서가지고 이렇게 막 걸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네 발로 이렇게 막 유인원처럼 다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에 대해서 종교학자라든가 이제 여러분들이 또 고고학자라든가 인류학자들이 이제 반대 이론을 제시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말소리 전문가고 말에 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 팔과 발이 말소리가 유사하다는 것은 팔과 발이 거의 같은 이 용도로 쓰였을 가능성이 높을 때부터 벌써 팔과 발이라는 이 말소리가 생겨났다. 이 불가능하다. 야, 이 새들도 이 말소리, 이 소리를 내면서 의사소통을 합니다. 기타 짐승들도 소, 말, 돼지, 개 다 똑같습니다. 인류도 마찬가지 태초에 벌써부터 소리를 내기 시작을 했고 그 소리가 의사소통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이어져서 오늘날 언어가 되고 그 언어에 이제 문자까지도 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영어에는 어떨까, 이 라틴어에는 어떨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발의 주로 역할은 걸어 다니는 겁니다. 걸어 다닌다. 자, 영어로 Walking, workman, 이제 walk이라고 하죠. 이 더블유에이엘인데 이 W는 오늘날 우리나라 말 순경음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val, val, valk가 맞을 것 같은데, 자, L도 묵음이 되고 이 순경음 비읍은 또 그냥 암으로 바뀌어서 work가 돼버렸죠. 그렇지만 val이라고 하는 이 발음이 태초의 발음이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은 믿어 의심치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의학 용어로 바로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고 밖으로 들어가고 내반족, 외반족을 뜻할 때 무릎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런 걸 이 varus 또는 valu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var 또는 val, 이 var, var, var 이것이 발과 관련해 있는 것이죠. 또 마찬가지로 영어에 자, 라틴어에 보면 거기서 영향을 받아서 팔이 bra bra에서 팔을 다 뜻하는 의학 용어들, 해부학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자, 그리고 기본적인 단어, 이 팔찌를 영어로 뭐라 하냐면 bracelet이라고 합니다. Bracelet, brace 했을 때 그 bra, bra, bra가 팔을 뜻하는 거고요. 그 팔이 들어가 있는 이 팔 용어가, 그래서 팔 안에다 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이라는 용어는 이엠이니까 embrace가 되니, 자, 포옹하다라는 안다라는 단어가 있는 그 bra bra가 팔을 뜻하는 거고요. 그 팔이 이렇게, 자, 이런 수학 용어로 이렇게 돼서 어떤 숫자의 집합을 만들어낸다면 이게 무슨 집합이 되는 거죠? 그때 이 용어, 꺾기 용어, 디귿자 용어로 되어 있는 이것을 뭐라 얘기하죠, 여러분들? 자, bracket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bra, bra, bra는 팔을 뜻하는 겁니다. 팔로 감싸는 뜻이지 어떤 숫자나 이런 것들을 감싸는 이 이런 집합 모양의 이걸 바로 마찬가지 bracket 할 때 이, 이 bra, bra가 바로 팔을 뜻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발은 그럼 왜 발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자, 이게 발이라고 생각하고 첫 번째 발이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시죠. 팍팍팍팍팍팍팍 이 바닥에서 이 바닥바닥바닥 이, 이 소리가 나겠죠? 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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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팟 이 소리에서 나와서 이 밭이 실제로는 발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이 조선시대 때 그리고 그, 그 당시에 볼 때 디귿 받침은 이 그것이 이 반소리면 리을로 바뀌는 서로 상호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볕이라고 하지만 볕이 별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볕과 별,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밭과 발은 말소리가 유사하죠. 그러니 영어에 이 사람이 파파파파파 하면서 갖는 이 소리와 유사한 이 말소리가 foot입니다.
F O O T. 여러분들은 foot, foot, foot이라 하지만 이 foot이라고 꼭 쓸 필요가 있나요? P O D라고 써도 되고 P E D라고 써도 되고 F E T라고 써도 될 수 있겠죠. 또는 F E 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겠죠. 그것이 발음상 나온 것을 문자로 쓴 것이기 때문에 바로 foot이나 이 pet으로 들어가는 fetch, 발로서 어디 가서 가져오다는 뜻으로 할 때 fetch입니다. 그리고 pad, 이 peddler라든가 pedal이라든가 이런 단어에서 보게 되면 발로 굴르는 걸 얘기하죠. Peddler는 발로 다니면서 짐을 싸가지고 장사꾼을 하는 이 행상인, 보부상들 같은 거를 peddler라고 얘기합니다. 또는 pedestrian, pedestrian은 F E D, 거기에 에프이디가 발을 뜻하는 건데요. 그것이 이 보행자를 뜻합니다. 막 보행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고요. 발이 역스 빨리면 speed가 되겠죠. 그래서 S가 붙어서 speed 또는 뭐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피오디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바로 이 여기와 같은 이 제가 이 휴대폰을 지금 강의를 해서 받쳐놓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삼발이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 있습니다. 이 사진 찍을 때 이 삼발이 모양, 삼은 tri니까 다리가 세 개 달렸다 해서 tripod, tripod라고 얘기합니다. 발이 네 개 달려 있는 거는 tetrapod라고 얘기할 수 있죠. Tetrapod는 어디에 있느냐? 자, 여러분들 실제로 저쪽에 부두 같은데 방파제에 가보면 시멘트로 다 발이 네 개가 달려 있는 걸로 얽어 놓은 것들이 있죠. 크게. 자, 그런 것을 발이 네 개라는 의미로서 tetra는 사니까 pod가 붙어서 tetrapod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징어 같이 그러면 발이 열 개가 달린 이런 동물들은 뭐라 하느냐? 이 십이라는 말은 deca라는 이 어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decapod 하면 십 종류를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이 문어같이 그러면 여덟 개가 달린 이 단어는 이 동물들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자, 이 팔은 octo라는 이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pus가 붙어서 octopus 하면 이제 팔이 여덟, 발이 여덟 개가 달려 있는 이 문어를 얘기하는 문어를 octopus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과 다리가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이 팔이라는 이 소리, 그 다음에 이 발이라는 이거는 같은 것이고, 발이라는 그거 우리가 쓰는 말이지만 실제로는 이 예전에는 밭이라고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발의 역할은 자, 우리 몸을 받치는 겁니다. 또는 우리가 두 발로 버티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버티 할 때 but나 그 다음에 받치다 할 때 bd 해서 밭은 말소리가 오늘날 foot과 또는 ped와 다 똑같은 겁니다. 발의 역할은 받치고 버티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 받치는 이런 이 기둥을 발이라고 했지만 그 발도 마찬가지 이 받, 받, 벗, 벗, 발 이것들이 어원이 다 같는 거고요. 우리 발이나 그 다음에 이 기둥의 발이나 그리고 이 받치다 할 때 받치다, 버티다 할 때 버티다, 뭐 이런 거, 그런 것들이 다 말소리가 같고 이런 것들이 영어에서는 풋이 되고 또는 pod가 되고 또는 이, 이 여러 가지 단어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왜 가능하냐? 여러분들, 자, 말소리는 이, 이 천지 자연에서 소리에서 나왔다라고 이 훈민정음 해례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지 자연의 소리를 한번 여러분들 보십시오. 어떤 것이 있는가? 자, 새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천둥 번개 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지진이 일어날 때라든가 벼락이 치는 소리, 그 다음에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 또는 폭포에서 떨어지는 소리, 자, 이런 자연의 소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물이 내는 소리, 새소리, 아까도 얘기했죠. 이 올빼미 소리, 까치 소리, 참새 소리, 또는 이, 이 이리 소리, 그 다음에 여러 소리가 있죠. 이런 소리에서 그대로 나와서 그 소리에서 이 그 어떤 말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그 소리를 따서 그 소리를 내는 동물들을 그 묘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동물들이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면 그 특징을 묘사하는 단어가 또 거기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 천지 자연의 소리에서 하나의 말소리가 나오고 그 말소리가 어떤 특정적인 행위나 이런 현상 또는 색깔 뭐 여러 가지를 표현하는 말로 확장이 돼서 이 하나 둘씩 이 쌓여서 이게 삼백만 년 동안 쌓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거의, 아, 지금으로부터 이 문자가 나온 것은 언제까지 나왔느냐? 지금부터 약 육천 년 전에 나온 것이 태초의 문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인류는 거의 삼백만 년 전부터 나왔을 때부터 입과 귀가 있을 때 이 어떠한 소리를 내고 의사소통을 하는 그 당시부터 말이 나온 것입니다. 그 말소리가 거의 이백구십구만 사천 년 동안 쌓여져 있는 그 말소리 정보가 너무나 대단하고 인류가 이미 문명의 이 경지에 도달해 있는 그 상황에서 드디어 이 정보화 시대가 당시에도 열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정보화 시대가 열리니 이 컴퓨터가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엠에스 워드라든가 이 아래 한글이 나왔던 것처럼 이 말소리가 이 정보가 엄청나게 대단하고 이 전달할 지식들이 너무나 많고 역사적인 사건과 위대한 이런 스토리, 전쟁 스토리라든가 왕들의 스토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것을 후세에 전달할 필요가 있고 멀리 또 이 전해줄 필요가 있을 때 문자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문자를 만들고, 그리고 그 문자에서 가장 좋은 것들은 이 표음 문자입니다. 그래서 말, 원래 이 소리 자체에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냥 있는 그 소리가 아니고 손과 발이 그 의미가 확장이 됐죠. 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파파파파파파파파 이 걸어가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뭐 여러 단어들이 나오고요. 걷다 또는 이 빨리 가다 또는 패스라는 단어도 있죠. 패스도 파파파파파 이게서 패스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 통과하다, 이 통과하는 길은 뭡니까? 이 길은 패스죠. 그러니까 패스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리고 지났으면 past니까 지나간 거는 과거잖아요. 그래서 과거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리고 밑에서 받치면 영어로는 밑에서 support, 자, put, put 밑에서 받치는 거죠. 그래서 지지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우리가 버티다, 받치다 이런 단어로 자꾸 나오는 거죠. 그리고 fast란 말도 빨리빨리 가면 이제 빨리 가는 거니까 pass나 past나 이런 어원들이 다 말소리 이 걸어가는 동작에서 나오는 그 소리에서 나와서 그것이 빨리 가거나 또는 이 다리의 역할은 걸어갈 때는 발로 하는 거니 받치고 버티고 뭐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이나 영어나 똑같죠. 자, 그렇게 이제 그렇게 말소리가 그렇게 발전이 되고 나와 있는 여기에 그 소리 그 자체에서 의미가 있고, 그러니 그 소리를 그대로 담아서 이 쓸 수 있는 표음 문자가 정말로 언어 중에 최고의 언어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소리 글자니, 자, 그러니 야, 중국어처럼 뜻글자인 이 한자가 이 대단하고 더 좋은 점이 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소리에도 의미가 있는 것처럼 그 한자 모양에도 의미가 있는 거죠. 자, 모양과 그리고 발음이 틀리고 그 소리에 의해서 어떤 뜻을 이 가져내지 못하는 그 말과 소리 자체에서 의미가 있는 그 말이 어느 것이 여러분 대단한 말이겠습니까? 그래서 이 표음 문자를 표방하는 우리 우리나라 말과 그 다음에 그것을 그대로 담은 우리나라 글 훈민정음과 그리고 이 라틴어도 표음 문자입니다. 그렇지만 그 표음 문자는 표음은 그대로 있었지만 글자는 그것을 담는 문자 라틴어가 아주 우리 훈민정음에 비해서 너무나 이 처지기 때문에 바로 이 그들의 말소리는 바뀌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 말소리는 바뀌지가 거의 않습니다. 자, 얼음이 얼음이고요. 부엉이 부엉이고 뱀이 뱀입니다. 자, 힘이 힘이고 손이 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두텁이 두텁이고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 단어에 갖고 있는 이 소리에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죠. 의미가 없이 이 우리가 백치야다다고 뭐 이 바보들입니까? 아니면 천재들입니까? 의미 없는 소리 그것을 엄청나게 이 담아다가 그것을 오늘날 언어라고 해서 어떤 것들을 지칭해서 쓰고 있는데 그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바로 그 소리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다.
그리고 소리의 의미를 담은 것이 뜻이다. 그래서 여러분, 그 우리나라 말소리, 대단한 우리나라 말소리와 우리나라 이 글자, 이 훈민정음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 자, 제가 여기 멀쩡하게 있습니다. 옷도 있죠. 제 옷이 이 아무리 중요하고 이 대단한 한들 제 몸보다도 중요하겠습니까? 바로 옷은 이 우리 몸을 담는 그릇에 불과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글자는 우리의 말소리를 담기 위한 그릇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 말소리가 전혀 존재하지 않고 글자를 만들었더니 그때부터 우리의 언어, 말소리가 나왔다. 이것은 불가능하겠죠, 여러분. 우리는 조선시대 때 말소리가 엄청나게 많았고 이 우리나라 말소리가 대단하고 그리고 이 허접한 문자로 인해서 이걸 담으려 하면 이, 이 말소리가 변질이 됩니다. 그것이 오늘날 라틴어나 영어에서 나오는 증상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하늘이 도왔듯이 자 그렇게 허접한 문자를 만들지 않고 완벽한 녹음기와 같은 표음 문자, 이 한글을, 이 훈민정음을 만들었기 때문에 조선시대에 쓰던 그 말소리를 현재 우리까지 쓰고 있는 거죠. 이런 점에서 이 훈민정음이 대단할 수 있고 아주 높이 평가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도 더 높이 평가하고 더 대단한 것이 우리 말소리에 해당됩니다. 우리 훈민정음 그 자체 글자 모양으로는 자, 그 정도밖에 설명할 수 없지만 우리 말소리에 들어있는 이 말소리가 전 세계에 있는 태초 말소리 하나의 뿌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말소리의 원조에 해당되는 변질되지 않는 그러한 말소리를 그대로 우리나라의 말소리에 담고 있는 이 우리나라 말소리에 여러분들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요. 이 말소리에서 여러분들 길 잃은 라틴어라든가 영어의 어원을 제가 다 찾아드릴 겁니다. 자, 이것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깜짝 놀랄 것인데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과연 어떤 단어로 여러분들을 이 설명을 드릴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그럴까 할 수 있는 그런 단어로 한번 이 잘 생각을 해서 저희가 또 이 다음 세 번째 시간에 또 우리 대단한 말소리, 우리 말소리에 대해서 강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그럼 세 번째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말소리 연구가 네, 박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